네, 저는 대한민국 30대 남성으로서 지방 재배치를 적극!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오늘은 공부 관련이 아닌 정말 온 국민들이 관심을 갖는 성형에 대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어떤 30대 남성의 표본이죠. 평소 뷰티에 관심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성형 같은 건 수술 후 부작용, 그리고 무엇보다 이 칼을 댄다는 게 겁도 나고 무섭고, 그리고 또 이후에 어떤 회복 기간이 두려워서 사실 상상도 못 해봤었죠. 그래서 보통 뿌띠, 보톡스, 레이저 관련된 시술은 많이 받아봤는데 수술은 처음이었습니다. 우선 수술 동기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모든 사람들이 본인의 외모에 컴플렉스가 하나씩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다크서클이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승무원으로 비행할 때는 저기 미국이나 이런 장거리를 가면 도착했을 때 거의 다크서클이 정말 턱끝 거의 정말 이렇게 내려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지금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10시간씩 강의를 하다 보면 항상 학생들이 피곤해 보인다, 쌤 괜찮으세요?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컨디션이 정말 좋은데 피곤해 보인다. 사실 제가 쌩얼로 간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이 메이크업은 기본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이 다크서클이 정말 문제구나 라는 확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한 2년 가까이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근무했던 학생의 추천으로 이 눈 밑에 코랄, 분홍빛 립스틱을 바르고요. 거기에다가 파운데이션을 얹어서 기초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금방 darkening 돼버려가지고 다크서클이 더 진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병원 선정에 어떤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떤 촬영 때문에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그때 원장님께서 제게 또 다크서클 관련된 지방 재배치 시술을 추천해 주셨고, 그리고 함께 병원도 몇 군데 유명한 곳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3곳 정도 제가 직접 상담을 다녔습니다. 이외에도 네이버 카페에 관련된 후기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세 곳 중에서 그래도 가장 어떤 명성, 역사 길고 무엇보다 이 상담을 위해서 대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총 4주 걸려서 제가 상담받을 수 있는 곳으로 최종 병원 선정을 했습니다. 사실 비용은 가장 비싸긴 했지만 그래도 무언가 확신이 가는 포인트는 있었던 거죠. 자, 시술 내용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방 주머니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온 것보다는 어떤 색소 침착으로 인한 다크서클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물론 눈 밑에 지방을 좀 정리하는 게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라인 안에 뒤에는 비어 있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늘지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 피부 색깔이랑 이 아래쪽의 피부가 결이 굉장히 달라요. 여기는 얇고 두껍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선천적 혹은 후천적으로 색소 침착이 이루어져서 이쪽은 계속해서 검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피부 어떤 경계로 다른 부위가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볼륨을 살려서 그 그늘짐을 덜하게 해주는 시술, 자가지방 이식을 추가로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지방 재배치만 했다면 조금 더 저렴했을 텐데 지방 이식까지 함께 진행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비용이 비싸졌죠.
아, 왜 이렇게 떨리지? 심장이. <laughs> 남자답게 바꾸겠습니다. 셀카 찍고 해도 떨리더라고. 여러분, 사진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 엉망이네요. 아, 사진 촬영할 때 웃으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이렇게 되지. 사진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수술 당일에는 이 마취 때문인지 붓기 때문인지 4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해라고 해서 공복 상태로 병원에 갔습니다. 가운 갈아입고 원장님 최종 상담 기다리는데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수술 시간은 약 1시간 반 정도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수술대에 누워서 정말 긴장되는데 심장 박동수가 막 뛰더라고요. 그리고 잠깐 수면 마취하고 잠깐 잠드는 사이에 이 배에 있는 지방을 추출해냅니다. 굉장히 <laughs> 수치스럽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 지방을 어떻게 좀 분해해서 썩는 시간이 30분 걸린대요. 그동안 지방 재배치를 하고요. 지방 재배치한 후에 다시 한번 얇은 주사 바늘로 이곳저곳 넣어서 지방 이식을 하는 걸 어느 정도 통증은 없지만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취 때문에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는데 성형은 하지 마세요. 무서워. 근데 아프진 않았어요. 지금 제정신 아님. 자기소개. 섬세한 기억력으로 승객들의 고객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지원자. 예, 일단 정신 좀 차리고 다시 봅시다. 안녕. 저희 쌤은 주차한 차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네요. 아파요. 욱신욱신. 화이팅.
그래서 수술이 끝나면 조금 몽롱한 상태에서 회복실로 가서 얼음 찜질하고 주의사항 듣고 그리고 집으로 갑니다. 보시다시피 수술 직후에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테이프로 가렸기 때문에 어떤 수술 자국을 확인할 수도 없었고 뭔가 탱탱 부었다라는 느낌은 있었고요. 이 테이프는 지방을 잡아주기 위해서 약 5일간 정도 붙였어야 됐고 이게 제대로 씻질 못하니까 그게 저는 제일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맛있는 거 먹고 어느 정도 충분히 휴식을 취한 다음에 제가 자가로 운전해서 집으로 갔습니다.
네, 여러분, 수술 후 첫날입니다. 뭐 불편한 점은 없었고 눈곱이 자꾸 좀 낀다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아픈 건 없어요. 근데 그냥 조금 탱탱 부었네요. 근데 다크서클이 이렇게 봐도 좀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효과는 <clears throat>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안약도 계속 넣어주고 얼음 찜질도 계속하고 병원에서 시키는 거 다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세수를 못하는 게 너무 괴롭고 머리도 지금 못 감는데 뭐 미용실 가서 머리만 감는 거라도 할 예정입니다. 간지럽더라고. <laughs> 자, 수술 다음날 영상 보면 살짝 더 부어있긴 하지만 무언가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탱글탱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일단 가장 불편했던 건 안약을 넣고 하다 보면 이게 눈곱이 굉장히 많이 끼어서 아침에 눈뜨기가 어려웠고 눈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서 앞이 종종 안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세수는 못해도 머리는 꼭 감아야 될 것 같아서 미용실 가서 돈 주고 머리 감았고요. 그리고 이게 안압 때문에 고개를 숙이는 순간 눈에서 피가 터져요. 그러면서 이게 정말 피눈물을 볼 수 있는데 저 정말 놀랐어요. 그러니까 앞이 갑자기 안 보여서 보니까 안압 때문에 눈 실핏줄이 터졌나 봐요. 그래서 눈이 전부 다 완전히 피로 뒤덮여가지고 휴지에 온통 피가 묻혀졌는데 그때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큰일 난 줄 알았는데 그게 흔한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모세혈관이 터지는 거랍니다. 제가 한 이틀 동안은 카톡을 보기가 어려워서 보시다시피 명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동생이 제 대신에 답변도 도와주고 저 대신 민방위 영상도 <laughs> 같이 옆에서 들어주고 시험도 함께 쳐줬었습니다. 자, 전체적인 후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사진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물론 사진이라서 큰 차이는 없을 수 있지만 무언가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실제로 느끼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추가로 지방이식 리터치는 곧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말하지 않으면 그냥 컨디션이 좋아졌다 이 정도만 캐치하고 뭔가 드라마틱하게 달라졌다라는 걸 느끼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했죠. 그런데 일단 수술 전 상담할 때에도 뭔가 드라마틱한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뭐 이런 부분은 받아들일 수 있었죠. 40, 50대 분들의 어떤 후기를 봤을 때 전후 사진, 그리고 이렇게 지방 주머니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분들은 드라마틱한 효과를 반드시 봅니다. 그런데 어떤 굴곡을 맞춰서 평평하게 하고 색소 침착은 어떻게 아직 현재로는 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지방 이식을 하지만 개선은 되지만 완벽한 어떤 치료 효과 변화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20대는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30대 초중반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후에는 컴플렉스가 있다면 저는 해볼 수 있다. 그리고 40, 50대부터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반드시 보게 될 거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갖게 됐습니다. 확실한 건 수술은 젊고 어릴 때 할수록 쉽고 회복도 빠르다고 합니다. 지금 한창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성형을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상담을 받으실 때 지방 재배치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내 지방 주머니가 문제다라고 하면 자신 있게 도전해 보시고요. 아니라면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결정을 하셔도 저는 괜찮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 여기까지 테디의 리얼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더 예뻐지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